안녕하세요 여러분, 엉클 케빈입니다. 빵. 아, 지금 오늘도 저희가 차박 관련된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처음으로 저희한테 그 고급 차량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 차량 엘피지 차량이 방문해 주셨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원래는 뭐 시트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관광용? 수어용? 그런 거라서 시트가 보시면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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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로 돼 있으면서 뒤로 recline이 원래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사실은 몰랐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제 정보를 알아가는 건데 구 인승만 이 열 시트가 회전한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회전 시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운지 차량 구 인승을 사셔야 돼요. 그러면은 저렇게 시트가 돌아가고 그 대신 시트는 돌아가지만 recline이 안 됩니다. 뒤로 이제 눕는 recline이 안 되는데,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캠핑카로 쓰-, 이제 그 차박도 하시고 이제 캠핑할 때 편하게 쓰시려고 이제 사비를 비용을 들여서 recline까지 작업을 하신 거죠. 그래갖고 지금 이 열 recline, 삼 열 recline, 사 열 recline 하셔서 이제 비용을 이제 업체를 찾아서 비용을 주시고 한 상태가 요 상태입니다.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지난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샘플로 스타리아 에어카 매트를 저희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, 요거를 저희가 지금 설치를 해보니까 저희가 구 인승, 십일 인승 일반 이제 스타리아 차량에다가 했을 때를 이제 맞춰놓고, 이거는 지금 다른 차량이 오니까 이게 사이즈가 조금 미세하게 틀립니다. 그래갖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마 맞춤식으로 저희가 사이즈를 쟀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렇게 맞춤으로 하기 힘든데 제가 뭐 차량도 궁금하고 또 오신다고 직접 오신다고 하시니까 저희가 흔쾌히 한번 테스트를 해본 상태고요. 그렇게 해서 recline을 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. 그래갖고 이제 이 안에는 이제 매트를 깔고 뒤로 넘겨서 이제 바깥에서도 활동하고 뭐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, 결론적으로는 그냥 이 상태 앞으로 폴딩을 한 다음에 이 안에서 공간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시는 걸로 지금 결정이 된 상태입니다. 제작이 되면 우리 선생님 한번 오시라 그래서 이거 설치 한번 해보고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영상을 후속 영상 남기는 걸로 제가 안내를 드리고, 이 상태에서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에어매트 쓰실 때 꼭 헷갈리시는데 이 버튼 중간에 이게 버튼입니다. 그리고 이거 버튼 튀어나오게 들어가, 어, 튀어나오게 들어갔죠? 나왔죠? 그렇죠? 갑니다. 펌핑. 이거 크기가 크니까 펌핑도 더 해야 되는 것 같아.
야, 바톤 터치.
아니요, 몇 번, 몇 번 하면, 몇 번 해야 되는지.
힘들어서 못하겠어. 아, 아이, 그 정해진 게 없지. <laughs> 저 뒤태를 보라. 그래서 싹. 아, 좋다. 자동 펌프. 엉클 케빈의 자동 펌프. 몇 개압이죠?
아,
삼, 사. 이렇게 해서 펌핑을 어느 정도 해서 이제 힘이 많이 차면 저희가 듀얼 액션, 어, 뭐야 이거? 어, 듀, 아, 이걸 듀얼 액션으로 안 해서 오래 걸린 거구나. 어, 그런 다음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빼고 닫아주면 요 높이, 요 높이를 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넓다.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설치하게 되면, 어, 근데 뭐 나쁘지 않은데? 이 상태에서? 참 잘 수 있을 정도인데? 여기는 좀 처지니까 밑에는 이제 뭐 받쳐야지. 퍼지니까 이만큼 높이가 공간이 생기잖아. 그래서 만약에 이 상태로, 그냥 이 상태로만 하면 꺼졌을 때, 밑에가 꺼졌을 때 한 썬루프 없다고 쳐도 구십 한 오, 썬루프 있으면 구십팔, 거의 일 미터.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 애들은 엄청 좋아하겠다. 넓어서. 우리 집이야 이러면서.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실측을 이제 여기에 맞게 한번 했기 때문에 요게 제작이 돼서 나오면 한 번 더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요거 딱 해서, 그렇지. 그래서 패킹 반만 이렇게 딱 접으면 그만 빠지죠.
금방 빠져버리네, 바람이.
이렇게 해서 제작을 잘 한 다음에 또 소식 있으면 연락, 뭐야, 연락드린대.
다시 올리겠다.
소식 있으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케빈이었습니다. 빠이.